여러분 반갑습니다. 성경 속에 있는 진리를 탐구해보는 기독교 강요 시간입니다. 좀 계속해서 율법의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어, 오늘은 그 율법의 목적 가운데에서 이 긍정적인 부분, 긍정적인 부분이라기보다는 가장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십 항에서부터 십삼 항까지, 그 기독교 강요 제이 권 칠 장 십 항에서부터 십삼 항까지의 내용에 담겨 있습니다. 십 항을 보면 율법은 악인들로부터 사회를 보호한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율법이 어떻게 악인들로부터 사회를 보호하느냐 하는 그 율법의 기능을 설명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어, 과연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공포심을 가지게 되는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 벌을 받으리라는 공포심을 사람들에게 일으켜서 사람들로 하여금 어, 율법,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사실은 율법이 또 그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어떤 교리적인 부분도 되겠지만, 성경 말씀이라는 것이 사실은 인간이 그 인간답게 사는 가장 그 핵심적인 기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신앙 따로, 어, 삶 따로 이렇게 분리해 놓고 보면은 성경이 좀 이렇게 뭐랄까요, 이 살아가는 삶하고 붕 떠버리게 되는데, 그런 게 아니라 성경이 살아가는 인생의 삶과 분리된 게 아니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거는 사람이 어떤 존재가 사람이냐, 그 존재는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그 삶의 가장 충실한 본질을 가르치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의 기능이 하나님께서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치면서 동시에 그것을 벗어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벌을 내리신다라는 걸 거기에 붙이심으로써 인간에게 어, 공포심을 불러일으켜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쪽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율법을 어기는 자에게 형벌을 준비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사회, 사람들의 그 죄성을 억제하시는가? 그건 인간의 본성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들은 사람이 그 하나님 보시기에 조금 더 나아진 게 없죠. 없죠.
뭐 요즘은 뭐 인터넷으로 모든 것을 다 하고, 또 자동차도 이제 전기 자동차, 뭐 자율주행차, 또 우주를 날라 우주에 여행을 하고 하는 이런 시대가 됐지만은 옷도 뭐 그럴싸하게 입고 다니지만 인간의 마음은 나아진 것이 없다는 말이죠. 그 나아진 것이 없는 그 마음속에 탐욕과 죄성으로 가득 찬 인간을 어, 이 억제할 것은, 인간의 그 죄성을 억제하고 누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율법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만든 건 사람이 다 파괴해 버립니다. 법도 사람이 만든 법은 뭐 마음대로 파괴해 버리거든. 정권이 바뀔 때마다 계속 법이 바뀌잖아요. 그 사람이 만든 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만든 법은 사람이 파괴할 수 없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 살인하지 않는 것, 도둑질하지 않는 것, 어, 그리고 뭐랄까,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지 않는 것, 이 위정죄, 배임죄 이런 거에 해당하잖아요. 이런 것은 바뀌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그 어떤 그 마음의 메커니즘과 아주 중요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전혀 시대가 변한다고 해서 그 마음 자체가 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 그런 율법의 어떤 그런 기능을 통해서 인간 사회를 억제하는 것입니다. 죄성을 억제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입법자인, 그러니까 그들은 율법 자체를 극히 미워하고 입법자인 하나님을 저주해서 될 수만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을 없애려고 한다. 이 믿지 않는 자들의 목적과 방향, 적극적으로 믿지 않는 자들의 목적과 방향은 하나님 존재 자체를 없애는 거죠. 인간의 그 어떤 어, 죄의 죄성이랄까요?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자기 사랑이랄까요? 탐심의 절정입니다. 하나님 자신을 없애는 것. 그러니까 그런 자리에 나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어, 그 율법을 통해서 인간의 마음을 억제하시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아담에게 주신 선악과를 먹지 마라, 네가 그것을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는 말씀도 같은 말씀이죠. 말씀입니다. 억제된 또는 강요된 의는 인간 사회에서 필요하다. 그래서 율법은 강요된 의로서 인간 사회 유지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하는 거죠. 육신의 정욕으로 날뛰는 인간을 감독하고 억제하고 억누를 수 있는 것은 율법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모든 것을 다 허락한다면 인간은 무법천지가 되죠. 무법천지가 되면 가장 피해를 받는 존재는 누구냐 하면 약자들입니다. 어린아이하고 여성들, 그리고 나이 많으신 분들. 이 어린아이와 여성들, 병자들, 나이 많은 사람들, 약자들이 어, 이게 보호받지 못하는 사회는 그거는 완전히 불법이 성행하는 사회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율법이라는 것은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율법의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법은 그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말씀 중에 하나가 디모데전서 일 장 구 절에서 어 십 절 말씀인데, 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불법한 자와 복종치, 어, 여기 쇼가 안 되어 있네요. 자, 늦었지만 쇼 그래서 하겠습니다. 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불법한 자와 복종치 아니하는 자며 경건치 아니한 자와 죄인이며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며 이렇게 했는데, 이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오해하는데, 그래서 율법의 기능 중에 하나를 율법은 죄인들을 위해서 있는 거지 구원받은 사람을 위해서는 율법이 필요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이 말씀을 잘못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율법이라는 것은 인간, 법은 옳은 사람을 위한 것이 세우시 아니요, 이 말은 뭐냐면 인간 존재 자체가 옳지 않은 존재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란 어떤 존재냐? 불법한 자, 복종치 아니한 자, 경건치 아니한 자, 죄인, 거룩하지 않은 자, 망령된 자, 아비를 치는 자, 어미를 치는 자. 인간 존재가 그렇다는 거예요. 살인하는 자, 음행하는 자, 남색하는 자, 거짓말하고 맹세하고 기타 교훈을 거스르는 자들. 너희 인간 존재가 이런 존재가 아니냐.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이 미친 듯이 뻗어가는 인간의 욕심과 정욕을 억제하는 유일한 굴레가 되는 것이에요. 요즘 사회를 보십시오. 얼마나 사람들이 제정신이 아닌 듯이 보이지 않습니까? 물론 보통 사람들은 다 어느 정도 그 절제를 가지고 어, 자기 체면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이상을 넘어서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조금 더 도를 넘은 사람들을 보면 인간의 그 이 탐심과 정욕이라는 것이 얼마나 이게 무서운가를 볼 수, 역사가 증명하고 있잖아요. 법은 언제, 언제 법이 가장 무슨 무너지는 전쟁 때입니다. 전쟁. 전쟁을 해보면 법이 없어요. 그때는 힘이, 권력이 그, 어, 법이니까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만행을 저질렀는지 모릅니다. 그 독일에 행한 홀로코스트 사건, 유태인들에 행한 만행, 일본이 아시아인들을 향해서 저지른 그 만행들, 뭐 위안부 사건뿐만 아니라 생체 실험뿐만 많은 악행들을, 악행들을 행했습니다. 왜, 왜? 법이 없는 시대이기 때문이죠. 근래에 일어난 일들은 미국의 엘에이 폭동도 이런 게 일어나면 인간의 야만성은 상상을 초월하는 거예요. 이런 인간의 야만성을 다스릴 수 있는 유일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인간이 세운 것으로는 다스릴 수 없어요. 하나님이 세우신 법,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으로만이 인간의 이런 악한 마음을 억제하고 사회를 보호하는 그 가장 근본적인 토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말씀들을 하나라도 떨어뜨리지 않고 잘 지켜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또 있는 것입니다. 십일 항은 율법은 중생하지 않은 사람들을 또 억제한다라고 했어요. 몽학 선생의 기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의 비참함을 보여주고 구원의 필요성을 알게 하고 또 인간의 책임과 의무를 상기시키죠. 앞에 있는 내용과도 일맥 상통하는 내용입니다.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다 라고 했어요. 어, 뭐 윤리적으로 바르게 사는 사람들에게는 너희가 생각하는 그 바르다고 생각하는 게 절대로 어, 하나님이 생각하는 의의 기준이 미치지 못한다라는 그 기능으로서 바르게 행하는 자들에게도 몽학 선생이고, 또 악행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너희의 악행이 어떤 면에서 잘못됐다라는 것을 가르침으로써 몽학 선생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유덕하고 의롭다고 믿기 때문에 라고 했어요. 법 없어도 사는 사람 이렇게 말하는데 그건 거짓말입니다. 법 없어도 사람은 살 수 없어요. 그 사람은 법을 모르는 것이거나 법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법 없어도 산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가 옳다고 생각하고 자기 의에 빠져 살죠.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은 너희가 무엇이 부족한가 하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겸손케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 의에 빠진 사람들에게는 교만을 꺾고 겸손하게 한다. 그러니까 자기 의에 빠진 사람들이 누구예요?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예수 믿고 거듭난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그 자기 의에 빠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자기 의에 빠진 신자들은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자기 교만을 꺾어서 자기가 얼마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기준에 미달된 자인가를 늘 깨우쳐야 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자신감을 갖지 말라거나 혹은 늘 죄책감에 시달려 살아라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긍정적이고 건전한 의미에서 자기 겸손을 깨우치는 길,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다는 거죠. 어, 죄인들에게는 율법이 굴레죠. 족쇄입니다. 어떻게 보면 멍에입니다. 또 늘 양심의 죄책감을 불러일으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존재하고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만으로 그들에게는 굴레예요. 죄책감을 불러일으키죠. 그리고 죄책감으로 살다가 하나님 은혜로 중생한 사람들은 자기가 얼마나 어, 하나님을 믿기 전에, 거듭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거듭나기 전에 얼마나 죄에 짓눌려 살아갔는가 하는 것을 간증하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신자들에게도 율법이 필요하다. 신자들에게 율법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어, 여기 보면 율법의 중심적인 목적이라고 되어 있죠. 셋째 용도에서 율법의 중심적인 목적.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합니다. 율법의 가장 중심되는 목적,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요. 하나님의 뜻을. 네.
그 거듭난 신자에게는 성령께서 거주하시고 그 신, 성령께서 신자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수 있는 동기를 불러일으키십니다. 근데 그 동기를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느냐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하나님 말씀, 즉 율법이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 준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의 감동과 격려로 하나님께 복종하겠다는 열심이 있지만 두 가지 방면에서 율법의 혜택을 입는다. 그 열심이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느냐 하는 것을 율법이 우리에게 가르친다는 거예요. 인간답게 사는 것, 그 인간답게 사는 게 뭐냐? 율법이 우리에게, 율법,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열심을 내요. 근데 그 열심의 방향이 어딘가라는 것을 율법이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고요. 주의 뜻의 성격을 매일 더욱 철저히 배우며 확고하게 이해하는데 율법은 가장 훌륭한 도구이다. 주님의 뜻을 이해하는 확고한, 가장 철저하고 확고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방편이 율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뭐냐? 우리는 대부분 하나님의 뜻이 뭐냐 하면은 어떤 학교 갈까요? 뭐 어떤 직업을 택할까요? 저 사람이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어, 뭐 짝입니까? 뭐, 이 사람 만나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이런 거에 하나님의 뜻을 찾는데, 사실 거기에는 대부분 하나님의 그 정해진 픽스된, 완전히 고정된 뜻은 사실은 없다고 보는 게 맞아요. 이 사람을 만나도 되고 저 사람을 만나도 되고 이리 가도 되고 저리 가도 되는데, 그 이 사람을 만나든 저 사람을 만나든 이리 가든 저리 가든 거기에서 기준이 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은 이 기도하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의 그 기준이 중구난방이에요. 어떤 때는 이런 기준을 적용해서 저 길로 가고, 어떤 때는 저런 기준을 적용해서 또 반대의 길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신자가 이 일관된 신앙생활을 하고 흔들림 없는, 뭐 이거 유혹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어느 정도 이, 어, 단단한 신자가 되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늘 추구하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리고 율법을 율법을 이 묵상하고 율법이 우리에게 주는 혜택이 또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 열성을 얻습니다. 동기를, 신앙생활의 동기를 거기서 발견한다는 거죠. 복종할 힘을 얻습니다. 어떻게 얻게 되냐면 성경 말씀 자체가 하나님께서 친필로 기록하신 영의 말씀이거든요. 그 말씀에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필로 기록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말씀을 읽으면 그 마음이 회복이 돼요. 사람의 마음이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복종하는 힘을 주셔요. 그리고 미끄러운 길에 들지 않게 한다는 말은 유혹에 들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메커니즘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사람은 사실 게으르죠. 육신에 얽매여 있기 때문에 게으릅니다. 게으른 심령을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채찍질하는 겁니다. 어, 외우는, 이거는 이 말씀에 대한 그 이해와 어떤 이 묵상은 외우는 것, 암송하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복종심을 불러넣으시고 그들을 가르쳐 주신다는데, 이 가르침이라는 것은 티칭, 그냥 내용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게 뭐냐면 읽고 묵상할 때 그 뜻을 깨닫게 하신다는데, 그 뜻을 깨닫는다는 것은 의미를 아는 게 아니고 삶에 적용케 하신다는 거예요. 굉장히 마음과 생각의 가치관을 새롭게 하시는 겁니다. 날마다 새롭게 하셔요. 어, 사실 인간이란 존재는 지난주에도 설교했지만 그 제일 중요한 건 인간의 근본적인 토대가 중요한 것이거든요. 이 시스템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말씀 그것이 우리에게 들어올 때에 사람의 생각을 통해서 걸러지거든요. 사람마다 그 생각의 그 판이 달라요. 안경, 쉽게 말하면 안경인데 빨간색 안경을 쓰고 파란색 안경을 쓰느냐에 따라서 보는 게 달라지듯이, 근데 그 안경의 색깔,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는 인간 존재의 생각 메커니즘을 바꿔주는 게 뭐냐면 결국은 그것도 하나님 말씀이거든요. 하나님 말씀을 계속 꾸준하게 묵상하고 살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동반하는 은총의 약속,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율법과 말씀 속에는 약속이 있잖아요. 부모를 순종하라, 그러면 공경하라, 그러면 얘가 이 땅에서 잘 되고 어, 장수하리라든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라 그러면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셨다든지, 신명기의 그런 약속에 대한 말씀을 순종하고 사는 자에게 약속을, 축복의 약속을 많이 붙여놨습니다. 그런 걸 통해서 인간이 하나님 말씀이 그저 채찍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 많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어, 보여주시는 거예요. 무지한 사람들을 율법을 폐하려고 한다 했어요. 폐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뭐냐 하면 율법의 다양한 목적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 율법을 폐하시고 완성하셨다. 율법을 완성하셨다 했는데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시지 않았죠. 완성하셨죠. 완성하셨다는 말은 율법에 모자라는 부분을 더 거기에 보태서 그것을 더 확고하게 하셨다는 것이거든요. 잘못 이해하면 율법 폐지론자가 되는데 율법 폐지론자는 잘못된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그리고 시편 일 편 이 절 말씀. 율법의 또 하나 또 다른 중요한 그 목적, 목적은 뭐냐면 생활을 지도하는 영원 불변의 표준입니다. 생활을 지도하는 영원 불변의 표준이에요. 인간이 살아야 할 삶의 표준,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예.
가난한 사람들의 삶의 표준이 다를 수 있고 부자들의 삶의 표준이 다를 수 있어요. 그리고 많이 배운 사람들, 배우지 못한 사람들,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늘 그냥 편하게 사는 사람들의 표준이 자기 스스로 그 표준, 삶의 기준을 정하면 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싸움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이 인간이 가지는 생활의 표준이라는 것은 하나가 돼야 돼요. 거기서 평화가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평화를 선포하셨다는 이야기는 예수님이 유일한 삶의 표준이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말씀이 유일한 삶의 표준이에요. 이건 영원 불변의 표준이고 기준입니다. 하나뿐이에요. 다른 게 없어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서 모세는 너희 마음에 두고 거기에다가 목숨을 걸라고 했잖아요. 거기에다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그게 너희의 생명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버리면 너희 죽는다는 이야기죠. 하나님 말씀 버리면 너희가 뭐 실패하거나 병 걸리 죽는다 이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그 자체가 인간의 인간됨을 지켜주는 유일한 영원 불변의 표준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인의 생활은 율법을 묵상하는 데 있다. 의인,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지고 있는 복된 사람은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그래서 인생이라는 것은 율법에 대한 끊임없는 묵상의 여정, 하나님 말씀에 대한 끊임없는 묵상이죠. 그러면서 어, 나 자신도 변화되어 가고 생각이 달라지고 삶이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방향으로 새로워지고 하는 것입니다. 어, 율법이 우리에게 충고하는 완전성, 그러니까 율법의 목표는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죠? 도달할 수 없는 어떤 먼 미지의 그 목표입니다. 그렇지만 그 목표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한 발씩 앞으로 나아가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경주라고 했어요. 그죠? 성경 말씀 볼까요? 시편 십구 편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고 영혼을 소성케 하고 확실하여 지혜롭게 하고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는. 굉장히 이 시편의 이 기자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참 정말 이 정금 같은 이 시를, 물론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이렇게 지을 수 있겠죠. 그래서 시편 일 편 이 절에는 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어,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복 있는 사람은, 이죠. 복 있는 사람.
사도 바울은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한다. 하나님 말씀에 기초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아간다 라고 말한 거예요. 사도 바울은, 바울은 토대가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율법의 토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그 토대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나아간다 라고 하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기준 자체를 없애려고 하는 사람이고 불법의 사람들이고 틈만 나면 악행을 어, 도모하는 사람들인데 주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자로서 방황하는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며 살아야 하겠고, 그 말씀을 영원한 삶의 표준으로, 목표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도와주셔서 이 땅의 인생의 나그네 길 동안 그 말씀과 함께 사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